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이대표입니다. 자, 리플 투자자분들 반갑습니다. 자, 리플이 현재 박스권 모습 보이면서 오늘은 조금 약세를 보이고 있어요. 시장에 암호화폐에 대한 뚜렷한 호재가 지금은 부재하다 보니까는 약간의 횡보세를 보이고 있지만, 이렇게 지금 현재 저점은 잘 지켜주면서 이렇게 상단 박스권, 여기 박스권을 좀 작은 박스권을 좀 보이고 있죠. 다만 거래량이 좀 줄어들면서 조금의 횡보세를 이어가고 있지만 가격 저점은 지켜주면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죠. 자, 제가 보기에는 무언가 터지기 직전에 임박한 모습. 지금 일단은 고래들은 저점에서 수급들 들어오면서 지금 계속 저점에서의 매집이 이루어져 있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요 하단 박스권 부근 내려오게 되면 어떻게 된다? 천천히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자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었죠. 전에 영상에서 미리 말씀을 드렸었죠. 하락하기 전에 요기 라인을 지켜주고 있을 때 일단 무언가 얘기가 나와서 흔들린다면 마지막 저점의 매수 찬스가 될 수 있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었고, 자, 그리고 시장이 흔들렸죠. 자, 이때 흔들릴 때 미리 말씀드렸죠. 이렇게 살짝 빠지기 시작할 때 요 4,600원 라인 밑으로 빠졌을 때, 자, 크게 밀리면 4,000원까지 밀릴 수는 있지만 너무 큰 걱정하지 마라. 자, 빠진다 하더라도 금방 다시 회복하면서 4,400원 심리적인 라인 부분 다시 회복을 시켜줄 거니까 우린 뭘 해야 된다? 분할 매수를 가져가야 된다. 미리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어요. 지금 현재 이날 이렇게 급락이 나오면서 약 한 9% 하락 나왔다가 다시 이렇게 4,400원 언저리 기준에서 어떻게 됐어요? 다시 상승이 재차 상승 나오면서 10% 정도 상승 나온 이후에 지금 현재 살짝 눌리고 있죠. 요 라인, 참 요 라인을 못 뚫고 계속 윗꼬리만 주면서 물량 소화, 제가 보기엔 여기 물량 소화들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앞전 매물대를 거래량 크게 들어온 물량 소화, 윗꼬리 달고 내려온 부분들 물량 소화. 자, 그러면 누가 털리겠어요? 이렇게 되면 네, 여기서 윗꼬리 달고서 급하게 들어가신 분들 슬슬 털려 나가겠죠. 시간이 이렇게 횡보, 박스권 횡보. 아마 고래들은 그거를 좀 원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조금 더 흔들고는 가겠지만은 이제 중요한 2월을 준비해야 된다. 자, 그전에도 미리 준비한 사람만 어떻게 됐어요? 단기간 또 저점 매수가 잘 됐고 단기 차점으로도 양호했었죠. 자, 리플 앞으로의 움직임 그리고 상승에 대한 전략 이 부분 알아보도록 하고요. 자, 좋은 정보 계속해서 구독자님들과 함께 살펴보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영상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또 문자와 텔레그램 정보 분석방에서 이 리플에 대한 타점, 대응 전략 정보를 무료로 실시간 안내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보이는 번호 010-8187-7639로 리플이라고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 무료니까요. 부담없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현재 시장은 이제 딥시크 그리고 FOMC 요거를 소화를 했죠. 단기간 변동성, 우리는 이 변동성에 항상 대응을 해야 된다는 말씀 계속 드리고 있어요. 이 부분은 소화를 했고 이제 2월 달에 경제지표들 그리고 앞으로의 트럼프 행정부가 시작을 되고 나서 이제 정책 기대감이 이어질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잘 체크를 해야 된다. 확실히 시장이 강하긴 강해요. 딥시크 이슈가 있었고 FOMC 이슈가 있었지만은 어떻게 됐죠? 이렇게 단기간 내려왔다가 또 바로 회복하는 모습. 이만큼 또 저점에서 거래량 터지면서 수급들 들어오고 있죠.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그 전에 여기 트럼프 취임식 때도 흔들렸을 때도 저점에서 이렇게 거래량 들어오는 모습 계속 들어왔었고 지금도 들어왔고 그 전에 그쵸? 여기 3,750원과 3,000원 부근 박스권 횡보를 할 때도 어떻게 됐어요? 내려오면 계속 거래량들이 들어왔었죠. 고래들의 매집이 계속 이어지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것처럼 지금 고래들은 내려올 때마다 계속 매집을 하고 있다. 자, 대신 위아래를 흔들면서 털고 있는데 이렇게 바로 회복을 해준다는 건 그만큼 강력하게 지금 수급들이 들어오면서 크게 가격을 뺄 생각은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자, 행정명령에서 바로 뭔가 적용이 가능한 이슈들이 나올 거라고 예상했지만 일단 행정성명 서명 이후 공약 이행에 집중할 것이라고 밝히면서 가상화폐 워킹 그룹 신설 행정명령을 내렸죠. 암호화폐 실무그룹을 구성을 했죠. crypto czar인 데이비드 삭스를 중심으로 해서 앞으로 이 실무그룹에서 모든 정책들에 대한 트럼프의 방향성에 대해서 같이 함께 진행이 되는 거죠. 이러면서 도널드 트럼프가 하나 둘씩 기존에 공약을 걸었던 미국을 가상자산의 수도로 만들겠다라는 부분을 진행을 하고 있죠. 또 SEC도 계속 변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TF팀 창설을 인해서 기존에 이제 완화, 그리고 제일 말이 많았던 SB 철회를 했죠. 정통 금융권에서 암호화폐 보유에 대한 활로가 뚫리면서 다시 한번 수요 증가로 이어질 수 있는 모습 가지고 있죠. 자, 그러면서 FOMC 부분도 결국 금리 동결은 됐지만 앞으로의 추후 상황을 지켜보고 있고, 인플레이션 진전 문구가 삭제되면서 시장 초기에는 좀 민감하게 반등을 했지만 일단 제롬 파월이 이제 그 의미를 축소하면서 분위기는 진정이 됐지만 은행이 암호화폐, 금융권에서 암호화폐를 보유하는 거에 대해서는 동조를 하는 멘트가 나왔죠. 자, 이제는 앞으로 가상자산에 대한 정책에 아마 집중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자, 아까 말씀드렸던 암호화폐 실무그룹, 이분이 이제 행정명령에 서명을 하면서 행정부의 가상화폐 및 AI 인공지능의 총책임자인 데이비드 삭스가 이끌며 재무장관, 법무장관, 그리고 SEC 위원장, 상품거래 CFT 위원장 등 부의 기구 관여를 하기 시작하죠. 이 실무그룹은 크게 두 가지 방향을 마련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죠. 가상화폐 업계에 대한 규제 완화와 비트코인, 요 디지털 자산에 대한 국가 차원의 비축 방안이죠. 가상화폐 시장은 이제 앞으로의 우호적인 정책 그리고 SEC의 완화, 이 부분이 이제 나올 때 변화되는 모습에 따라서 다시 한번 특히 SEC와의 소송 부분이 리플 드디어 승소를 전망한다라고 얘기는 나오고 있죠. SEC가 기존에 이제 게리 겐슬러가 사임을 하고 난 뒤에 TF팀까지 만들면서 암호화폐에 대한 횡보를 시작을 했죠. 기존에 게리 겐슬러가 있던 부분은 잘못된 것이라고 비판하면서 이제 변화에 대한 가이드라인이 시작이 됐다. 자, 그러면서 이제 트럼프와의 좋은 관계를 갖고서 지금 리플이 다시 한번 상승에 대한 준비를 나누고 있죠. 자, 미국 증권 당국 SEC가 소송건을 웹사이트에서 삭제하자 리플이 오름세를 나타내는 모양새죠. 자, 일단 이 소송건 삭제 부분은 이제 쉽게 얘기하면 중앙법원으로 올라간 것으로 판단해서 일단은 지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이 부분은 조금 판단을 해봐야 되는 거고, 일단은 그 기존에 원래 벌금형으로 끝났기 때문에 규제가 완화될 경우에는 종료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죠. 그리고 전 지금 현재 SEC 위원장에 이제 폴 앳킨스를 지명을 했죠. 이제 상원의원 의원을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이건 조금 지켜봐야 되지만, 지금 현재 SEC 위원장 대리의 우에다 SEC 위원이 대행을 하고 있고, 친암호화폐 인물이죠. 또 그리고 폴 앳킨스도 친가상자산의 인사입니다. 자, 이로 인해서 리플 쪽에서도 지금 2025년 중반쯤 소송이 자발적으로 철회될 수 있다는 걸 예상을 하고 있죠. 일단 규제 완화에 대한 부분들, 잘못된 규제 완화에 대한 부분들을 바꾼다고 했으니까 이 부분, 규제 완화 부분이 나오게 되면은 훨씬 더 리플에 대한 유리한 소송 종료 쪽으로 흘러갈 수 있다는 거죠. 자, 지금 계속 그리고 리플에 대한 ETF의 신청들이 이어지고 있어요. 요번에는 그레이스케일, 블랙록과 유명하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의 큰 힘이 된 그레이스케일이 SEC의 XRP 현물 ETF에 대한 전환 신청을 시작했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이제 선물과 ETF에 대한 신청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그 이유는 자산운용사들이 이제 불장을 준비하는 거죠. 네, SEC에서 이 ETF에 대한 승인을 내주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지켜봐야 된다. 그 대신 결국에 리플의 엄청난 큰 상승의 도화선이 될 수 있는 것은 바로 SEC에 대한 소송 종료 부분이죠. 자, 그래서 리플 지금 현재는 좀 박스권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우리는 이렇게 눌림을 줄 때마다 지금 계속 미리 분할로 눌림에 대한 찬스를 이용해서 아직 비중을 다 못 채우신 분들, 그리고 리플 아직 접근을 못 하신 분들은 슬슬 준비를 해야 되는 단계가 왔다. 상승의 시작이 임박해 올 때가 되었다. 자, 그럼 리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목표가와 전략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투자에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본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코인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분이 받으신 것과 동일한 형태의 코인 추천 문자를 받아볼 수 있으십니다. 일단 이분 같은 경우에는 1월 22일 이렇게 코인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셨고요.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그 다음날 1월 23일 무료 단기 코인입니다 라고 하면서 온도 파이낸스를 추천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트럼프가 World Liberty Financial Project가 핫하죠. 그리고 매수가로 1,900원 부근 분할 접근, 그리고 매도가로 2,100원 또는 10% 이상 수익 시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온도 파이낸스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면은 온도 파이낸스가 2,170원 언저리까지 상승이 나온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제가 공략드린 시점이 이때였고 제가 말씀드린 매수가 1,900원 부근에 매수 걸어 놓으신 분들은 1,900원 밑으로 뚝 살짝 내려갔다 움직였기 때문에 100% 다 매수 체결이 되셨을 겁니다. 자, 그러고 나서 오늘 상승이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제 문자를 받아보시고 또 저를 믿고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다 약 14% 정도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10% 이상의 수익은 나셨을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문자 내용으로 들어가 보면은 제가 여기 이렇게 매도가로 2,100원 부근 또는 10% 이상 수익 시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드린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분처럼 단기 대응이 가능한 코인을 100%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010-8187-7639로 이분처럼 이렇게 코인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코인명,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정확하게 말씀드리기 때문에 따라하시기에는 특별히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제 문자 받아보시고 또 이렇게 수익이 나면 굉장히 기분 좋아지시고, 자, 그럼 그 기분 좋아진 상태로 제 영상에 다시 한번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채널 성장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또 제가 유튜버로서 성공하는데도 큰 힘이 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내드리는 코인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보는 코인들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하셔서 몰빵이라든가 비중을 크게 들어가지 마시고 그냥 그날 용돈벌이 아니면 일당벌이 정도 한다 생각하시고 대응하시면 큰 문제 없이 수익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100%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자, 리플이 또 기대가 되는, 상승에 대한 기대가 되는 이유는 미국 전략자산 비축에 비트코인 말고도 이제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 등 알트코인들도 포함이 되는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죠. 행정명령에서 전략자산 비축에 대한 부분들을 얘기를 할 때 비트코인이라고 얘기를 안 하고 디지털 자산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다른 알트코인들도 이제 준비가 되고 있고 또 리플 CEO 갈링하우스죠. 트럼프와의 리플 준비자산에 포함하는 안 논의를 했다라는 이슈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자, 아직 결정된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큰 골자를 보게 되면, 자, 갈링하우스 CEO는 27일 트럼프와의 대통령 면담에서 미국 정부의 디지털 자산 준비금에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리플, 이더리움 등 다양한 코인이 포함되어야 된다고 주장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암호화폐 업계가 서로 싸우기보다는 협력을 해야 된다라고 믿으면서 결국에는 같이 포함을 해서 더 큰 판로를 열어야 된다는 뜻이죠. 공동의 많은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진정한 기회라고. 자, 그리고 온도 파이낸스, 온도와 함께 이제 XRP 레저 기반의 미국 국채 상품 출시를 시도합니다. 결국에 온도 파이낸스와 협업을 하는 거죠. 자, 온도 파이낸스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트럼프가의 DeFi 프로젝트 펀드 부분에서 속해져 있죠. 블랙록, 여러분들 비들이란 이름의 RWA 펀드를 안에 온도가 속해져 있죠. 이 OUSG 이 부분을 블랙록이랑 같이 진행을 하고 있죠. 자, 그러면서 요번에 이제 실물자산의 토큰화 플랫폼인 온도 파이낸스가 1억 8,500만 달러 규모의 미국 재무부 채권 토큰을 XRP 레저의 네트워크에 도입을 시도하죠. 자, 이번 협력을 통해서 기관 투자자는 리플의 RLUSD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해요. OUSG의 토큰을 minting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향후 6개월 내에 배포가 시작될 것이므로 OUSG는 XRP 레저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두 번째 토큰화된 재무 상품으로 오픈에덴의 T-bill에 이어서 출시가 되면서, 자, 트럼프 그리고 블랙록과의 관련이 있는 온도 파이낸스와의 협업, 자, 이것이 블랙록이 이제 하나의 발을 걸치게 되는 부분일 수 있다. 자, 리플은 그 전에도 이 체인링크도 이 트럼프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DeFi 프로젝트 안에 속해 있죠.
이제 리플의 RLUSD stable coin에 대한 가격 피드를 제공을 한다는 협업을 맺고서 이제 리플이 DeFi 시장과 RWA의 생태계 확장에 대한 부분들이 현실화되면서 리플에 대한 채택 증가 부분과 함께 유동성 풀과 자동화된 시장 조성자 기능이 USD와 함께 사용될 경우 이제 사용자는 staking과 swap을 통해서 이제 추가적으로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죠. 자, 이렇게 많은 프로젝트들이 리플을 통해서 진행 중이죠. 자, 결국에 가장 큰 틀은 이 리플의 국제 송금과 결제, 바로 금융 시스템의 혁신 부분으로 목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러면서 기존 정통 송금과 결제 시스템 부분들에 함께 진입을 하면서 금융기술의 선두주자 리플의 가치는 더욱더 상승을 할 수 있다. 아까 말씀드린 SEC 소송 종료 부분과 트럼프 정부에서의 정책 그리고 규제 완화, 이 부분이 이제 상승의 시작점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 자, SEC의 소송이 종료가 끝나면 뭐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ETF에 대한 대기가 엄청 많죠. 자산운용사들이 펀드를 투자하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가격에 대한 상승, 일단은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다 보니까 상승의 움직임 시작이 될 거고, 또 정책과 규제 완화에 따라서 이 리플에 대한 가치는 더욱더 상승되고 또 불장을 일으킬 수 있다. 자, 매번 상승 나오고 횡보하고 상승 나오고 횡보하고 상승 나오고 횡보 나오고 나서 다시 한번 최근 들어서 트럼프 취임 이슈로 인해서 상승 나왔다가 큰 호재가 아직은 없다 보니까 박스권 모습 지금 보이고 있어요. 자, 그렇지만 이제 2월달 되면은 분명히 크나큰 변화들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하면 리플의 상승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게 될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아직 늦지 않았다. 정확하게 이 중간 라인 이 부분을 좀 지켜주면서 현재 움직이고 있고, 자, 기존에 거래량이 들어왔던 거래량이 들어와서 종가로 나왔던 자리, 이 자리 부분을 지금 계속 돌파를 못하고 750원 부근이죠. 올라갔다 내려오고 올라갔다 내려오고 계속 하고 있어요. 이 앞전에 있던 물량들을 좀 소화하는 느낌 강하게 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위로 다시 한번 안착을 하게 될 경우 이제 상승의 움직임 이어갈 거라고 보고 있고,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미리미리 분할로 준비를 해서 눌릴 때마다 준비를 해서 가져가야지만 곧 2월 달에 분명히 트럼프 정부의 변화되는 모습들 다시 한번 보면서 시장에 불장 올 수 있으니까요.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되고, 여기 상단 라인 돌파해서 안착을 하게 되면 이제 급등의 랠리 다시 시작 얼마 남지 않았다 말씀드리고요. 자, 영상에서 이렇게 좋은 공략 타점 포인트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실시간 대응, 그 변동성에 대한 대응과 함께 매도 타이밍, 이런 부분들이 중요한데 영상으로는 바로바로 이런 부분들을 실시간 안내가 어렵기 때문에 문자와 텔레그램으로 정보분석방에서 이 실시간 대응 안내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럼 이 방 어떻게 참여하느냐? 여기 보이는 번호 있죠? 정말 간단합니다. 010-8187-7639로 리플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분석방 텔레그램 그리고 또 문자로 안내해드려서 함께 수익 쌓아 나갈 테니까요. 잠깐만 시간 내셔서 앞으로 좋은 정보, 좋은 코인들로 수익 쌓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100% 무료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자, 리플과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체크 다시 한번 또 이어서 할 텐데요. 자, 스텔라루멘. 자, 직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61원쯤 왔을 때, 네, 이제 600원 부근 언저리 부근 이제 다시 한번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 전에도 여기 하단에서 단기간 또 상승 내고서 이 상단 저항선을 돌파를 못했어요. 요 자리죠. 자, 요 자리. 그리고 나서 눌림 좀 받았죠. 그러면서 거래량 없이 조정을 조금 받다가 이제 다시 최근 들어서 요 하단 라인 부분 이제 가격이 왔기 때문에 이제 600원 언저리 부분을 좀 지켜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서 단기간 지금 이제 말씀드리고 나서 600원 부근 해서 약 한 10% 정도, 그리고 좀 넘었네요. 10% 좀 넘게 상승이 나온 이후에 살짝 지금 계속 자리를 좀 지켜주려고 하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자, 다소간에 좀 등락은 있겠지만은 일단 다시 한번 여기 상단의 저항을 돌파해서 안착을 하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고요. 요 앞에 매물대가 좀 많죠. 여기에 좀 거래량이 좀 많이 나오면서 올라갔었는데 요 부분을 지금 여기와 여기서 일단 매물을 좀 받은 모습이에요. 여기 앞에랑 여기서 매물을 좀 받아줬기 때문에 지금 한번 물량 받고 또 다시 한번 물량 받았기 때문에 요번에 다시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요 상단 저점을 다시 한번 돌파해서 700원대 부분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좀 보고 있으니까요. 지금 다소간에 좀 전에 잡으셨던 분들은 뭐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일부 차익 실현하셔도 되고 다소간에 좀 눌린다면은 천천히 분할로 좀 잡아가자. 자, 하단 라인 지켜주나 보면서 다시 한번 요 상방 라인 돌파 시도하는지 지켜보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협업을 하고 있는 헤데라. 자, 헤데라 같은 경우도 전에 영상에서 여기 라인을 이제 잘 지켜주는가 75원 부분 470원이네요. 170원 부분 잘 지켜보자라고 말씀드렸죠. 자, 헤데라 같은 경우도 요 400원 라인에서 지속적 중요한 자리라고 말씀드리고 이제 일단 버스가 떠났죠. 떠나고서 이제 여기 상단 라인 부분을 이제 좀 지켜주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아직 수급은 약해요. 네, 리플이 먼저 움직여줘야 되는데 리플이 아직 횡보를 겪다 보니까 헤데라도 같이 조금 눌림 횡보를 겪고 있는데 우리 체크해야 될 거는 이 470원 언저리 라인 이 부분 잘 지켜주는지 체크하면서 보도록 하고요. 에이다. 자, 에이다도 그때 말씀드렸던 구간, 여기 박스권 구간을 좀 잘 지켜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박스권 부분 하단까지 내려오고 나서 지금 지지하고서 살짝 올랐어요. 살짝 다시 내렸죠. 자, 현재 위치 다 비슷비슷합니다. 자, 에이다도 기존에 여기 앞전에 여기서 여기가 좀 큰 물량들이 좀 들어온 자리, 여기 자리 부분의 물량을 지금 한 번, 두 번 받아줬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다시 한번 이 상단 라인 찍고서 1,500원 돌파해서 올라가기 시작한다면 이번에는 여기 라인을 돌파해서 다시 한번 급등 나올 수 있는 자리니까요. 이 부분 잘 체크하면서 대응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또 계속 변동성 있는지 흐름 체크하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과 함께 이런 코인들도 같이 실시간 대응 함께 수익 쌓아나가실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8187-7639로 리플이라고 남겨주시면 리플뿐만 아니라 좋은 코인들로 수익 함께 쌓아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100% 무료니까요. 부담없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시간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기존에 저와 함께 저점에서부터 잘 모아오신 분들, 자, 요번 박스권 텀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조금 여유를 갖고 보시면 다시 한번 상승의 랠리 시작될 거니까 이 부분도 다음 영상에서 또 이어서 안내 드리도록 하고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셔서 또 영상 업데이트되면 어떤 흐름을 가지고 가는지 또 이슈는 어떤 게 있는지 체크하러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이상 트레이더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